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백두산티비 팔입니다. 기트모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마이클 백스터 기자, 네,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요. Biden's doctor murdered at Gitmo. 기트모에서 바이든의 주치의가 살해당했습니다. In spate of extrajudicial killings. 어, 법외 살인입니다. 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고 사적으로 네, 살해, 살해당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적 처형. 기트모 소식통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의사 이름은 케빈 오코너. 바이든의 주치의였던 의사 오코너, 금요일 오전 오이오 엠피 군사경찰 대대 소속 군인 두 명에 의해 자신의 감방에서 처형 스타일로 사살됐습니다. 이마와 흉골에 한 발씩 맞았습니다. 지난 칠월 오코너는 자신의 의사 경력 동안 진짜 조셉 바이든을 보거나 진료한 적이 없다고 자백을 했습니다. 이후에 제그 해군 법무단에 체포됐는데요. 이런 진술은 자신이 바이든이 코로나에 걸렸다라고 두 번 진단한 자신의 공식 보고서와도 상충되는 겁니다. 그는 수사관들에게 자비에르 베체라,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가 보건복지부 베체라가 그 진단서에 서명하도록 강요했으며 한 번은 바이든과 똑같은 안면 성형 수술을 받은, 바이든과 똑같이 만든 안면 성형 수술을 받은 사람을 진료하라고 요청을 받기도 했다는 겁니다. 오코너는 억지 웃음을 지으면서 사형을 제외하는 협의를 간청을 했습니다. 그 크랜델 중장은 그 요구를 받아, 그 요구에 대해서 검토 중이었습니다. 바이든의 짝퉁은 여러 명이 있습니다. 뭐 네 명, 세 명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 얼굴이 다르죠. 이 사람이 진짜입니다. 네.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Red Hat은 이 사적 처형을 한 그런 세력을 뜻합니다. REDHAT. White Hat은 천사, Black Hat은 악마, Red Hat은 그거보다 성급한, 빠른 성패, 빠른 뭡니까 보복, 빠른 정의를 원하는 그런 세력을 뜻합니다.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소식통에 따르면 엠피 두 명, 군사경찰 두 명이 그 감방이 있는 그 건물 보안실에 들어가서 그 건물 보안 영상을 보던 경비를 때려서 의식을 잃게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녹화를 망가뜨린 후 무기함에서 권총을 꺼내서 오코너 감방으로 직진했습니다. 문을 열고 오코너를 무릎에, 무릎 꿇린 후에 처형했습니다. 이어 오코너의 가슴에 합의는 없다. 군사재판은 필요 없다. 끝내라. 라는 글을 새겼습니다. 이어 감방을 도주해 인근에 주차해 놓은 험비 차량에 올라탔습니다.
그때쯤 캠프 델타동에는 엄청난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인근 감방에서 죄수들이 총소리를 듣고 자신들도 그렇게 당하는 것 아닌가 라는 공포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인근 수감동에서 그 소리를 듣고 경비들이 도착해서 아수라장을 진압했습니다. 그들은 오코너 시체와 의식 잃은 경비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무장 위험, 이 무장하고 위험인, 위협적인 미상의 용의자가 출현했다는 수배 경보령을 발령을 했습니다. 경비는 의식을 되찾았지만 뒤에서 때렸기 때문에 공격자 신원은 모릅니다. 이게 캠프 델타 기트모가 확장공사할 때 전, 전경입니다. 그 사이 살인자들은 네, 리워드, 윈워드 쪽으로 연결된 파, 페리 선착장으로 어, 도주했습니다. 여기, 여기 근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대학살 이후 근처에는 그, 그곳에는 어, 네이비 실이 배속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오이오 군사경찰의 모습입니다. 이중 어, 예시 사진입니다. 기트모를 탈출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육상으로 혹은 해상으로. 쿠바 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 넘어가기만 하면 여기 철조망이 쳐져 있습니다. 해병은 <clears throat> 여기 경비가 지키고 있고요. 미국 경비한테 들키든지 아니면 쿠바 쪽 어, 경비한테 들켜서 사살당할 수 있습니다. 물도 위험합니다. 여기서 마이애미까지 가려면 상당한 거리고요. 네. 게다가 상어떼까지 득, 득실거린다고 하네요. 지명, 지명, 지명 수배령, 수배령이 발령됐을 때 직감적으로 네이비실은 페리로 돌진했습니다. 페리는 이십삼 시 삼십 분 밤에서 새벽까지는 운행하지 않지만 작은, 팔, 작은 배를 탈 수도 있습니다. 실은 살인자의 험비, 허머를 포위하고 바퀴에 발사를 했습니다. 두 명은 머리 위에 손을 올리고 차량에서 나와서 사고 없이 항복했습니다. 차 내부에서 최근 발사된 구 밀리미터 권총과 피로 얼룩진 칼을 회수했습니다. 그리고 잠수박과 물갈퀴, 스쿠버, 산소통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 네. 자, 용의자들은 살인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의 사령관인 크루츠 대령의 명령에 따라서 실행했다. 크루츠는 크렌델 중장과 오코너 간의 bargain, plea bargain, 형량 합의가, 협의가 있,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알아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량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에 살해해야겠다. 이래서 살해 명령을 내렸 것으로 보입니다.
크루츠는 건 지금 REDHAT의 대표 인사인데요. 어, 자신을 크루츠라고 어, 자, 자칭 칭하고 있습니다. 크루츠는 네, 어, 베트남 영화, 베트남을 주제로 한 영화에서 염전사상, 군인의 부패, 그리고 베트남, 베트콩과의 전쟁에 대한 뭡니까 증오 때문에 뭡니까 전선에서 일탈해서 자신의 뭡니까 엠파이어, 자신의 소굴을 건설한 뭡니까 탈영 대령을 뜻합니다. 그래서 REDHAT이 이 사람과 비슷하다 라는 뜻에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REDHAT의 대표자입니다. 그들이 진실, 그들의 진실, 진술이 사실이라면 크루츠는 우리가 빈둥대고 시간 낭비한다고 보고 있는 거다. deep state와 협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아무것도 아무도 모를 것이지만, 어? 근데 알 수도, 알 수도 있겠지만 이 크렌델 중장과 오코너와의 형량 합의는 이런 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오코너가 공개적으로 나서서 자신이 바이든이라는 사람을 치료하거나 코로나에 걸렸다고 진단한 적이 없다라고 폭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한 여론이 흔들리겠죠. 근데 이런 폭로를 해도 네, 그 뭡니까 주류 언론이 보도를 안 하기 때문에 그 영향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전파가 안 됩니다. 확산이 안 됩니다. 그게 문제 중에 큰 문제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오코너를 죽인 엠피는 기트모에서 상당 기간 동안 네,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코너를 죽이기 위해서 들어온 사람은 아닙니다. 들어온 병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솔직하다면 크루츠와 혹은 그의 대리인과 연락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루츠가 그 계획을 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크루츠가 오 마일 떨어진 연안에서 자신들을 데려갈 낚시비를, 낚시배를 준비하고 있었다라고까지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헬기를 보냈으나 구조 해역 인근에서는 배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REDHAT의 작전이라면 크루츠는 거짓말을 한 것이고 그들은 헤엄쳐 나와서 산소가 떨어져서 익사하도록 함정에 빠뜨린 겁니다. 야, 참 속고 속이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크루츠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네, 병사들을 이용한 겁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네. 속았습니다. 위험합니다.
REDHAT의 작전은 위험합니다. 이렇게 네. 네. 사적 처형이 얼마나 네, 엉성하신 것인가라는 걸 보여줍니다. 오코너의 살인은 지금 기트모와 어, 제그 해군 법무단을 괴롭히고 있는 재판의 살인의 가장 최근 사례입니다. 지난 사월에는 기트모 해군병원에 있는 자벽부가 당시 수감된 클라우스 슈밥 더블유이에프 세계경제포럼의 포럼의 의장이죠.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맡고 있는 동맥주사에 독성물질을 넣으려고 하다가 넣기 전에 붙잡혔습니다. 그도 현재 이 독성물질을 넣으려고 했던 REDHAT도 현재 수감 중입니다. 근데 자기도 REDHAT을 위해서 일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슈밥 지금 기트모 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나치 오스트리아 출신인데요. 나치의 협력자입니다. 네. 유진, 유진 클라우스. 네. 이 좀, 네. 그러니까 지금 나치가 모든 거를 다 지금 이게 DEEPSTATE 대표주자 아닙니까? 물론 대표주자라고 할 수 없죠. 대표 최고 권력의 심부름꾼입니다. 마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사람 지금 나치 출신입니다. 나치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옛날에 나치 세력들 마음대로. 부시, 아버지 부시도 마찬가지고. 네, 세상이 어떻게 뒤집어졌습니다. 나토도 지금 나토를 우리는 지금 커다란 뭐 자유의 성체인 양, 방어 세력인 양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그렇게 또 엠에스엠이 보도하고 있는데, 그 이면을 보면 나토에 옛날에 그 나치에 근무했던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런 점을 좀 입체적으로 봤으면 합니다. 자, 이 사월에 클라우스 슈밥에 대한 살인미수 전에는 오월에는 플로리다 펜사콜라 제그 사무실에서 한 요원이 파우치의 전 고문의 얼굴에다가 총을 쏜 뒤 자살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팔월에는 기트모 경비 두 명이 FEMA 관리인, FEMA 차장인 청장 바로 밑에 고위관리죠. 에릭 후스를 잔인하게 구타해서 살인했습니다. 그 경비도 우연히 이지만 오이오 군사경찰대대 소속입니다. 자, 정의가 회복이 지연되고 있으니까 답답한 사람들, 또 성향상 즉각적인 정의의 실현을 원하는 사람들은 참지 못하고 이렇게 무모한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은 모르겠지만, 크루즈 대령은 모르겠지만 그 계획을 실행한 군사경찰 두 명은 감방에 갇히게 됐습니다. 정의도 예, 어떤 절차에 따라서 대의명분을 내세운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기트모에서 일고 있는 사적 처형의 최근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 가지 이 사람이 사례가 있어서 바이든이 가짜다. 이놈들이 다 가짜다. 이걸 뭐, 어, 조종하는 세력들이 있다라고 폭로했으면 또 어떻게 됐을까라는 궁금증도 듭니다. 네, 우리나라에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네, 기, 이 오코노 의사와 같이 이 딥스의 만행, 행각을 폭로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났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백두산티비 팔입니다. 구성재입니다. 네, 럼블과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백두산 캠프 네이버 블로그에 딥스의 만행, 그리고 최근 일고 있는 미국 전국의 최신 움직임, 특히 뭡니까? 네세라 지세라, 이비에스, 프로젝트 오딘 등과 관련된 인텔이 많이 올려놨습니다. 참고하시고, 네. 주류 언론에서 보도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세계사의 흐름, 앞으로의 갈 방향, 우리의 각오, 우리의 대비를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백두산티비 팔입니다. 구성재입니다. 감사합니다.